샤시 붙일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정답은 없는 거야. 그 더 쉬운 방법, 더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거예요. 요런 거 붙일 때는 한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는 두 가지 방법. 위에는 요렇게 필름을 조금 이렇게 접어놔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긴 부분을 붙일 때, 그 다음에 요렇게 홈이 있는 부분을 붙일 때 많이 활용을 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요. 넣는데 우리가 시각적으로 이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을 만큼 너무 많이 올라가면 문을 닫을 때 거슬림이 생기겠죠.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보이지 않을 만큼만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그 다음에 지금 필름을 떼었죠. 잘 보세요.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를 이렇게 붙여놔요. 이 센터가 맞은 거예요. 근데 중요한 부분은 여기가 팽팽해야 돼. 팽팽하고 요거를 어떻게 해요? 이면지를 떼시는 거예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떼면서 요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면지를. 그럼 먼지도 안 들어가고 장점이 있을 때는 요렇게 긴 부분을 붙이는 거예요. 그 다음 밑에는 그냥 다 떼어서 한번 붙여볼게요. 그 다음에 헬트질. 헬트질이 가장 중요해요. 헬트질을 이렇게 꼭 해줘야 돼요. 안 해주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기포가 발생돼요. 그 다음에 비껴치기로 쓰라치고 쓰라치고 요거를 넣어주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해야지를 하고 여기서 이렇게 커팅을 하세요. 이렇게 여유분이 조금 남으면 실리콘 쏠 때 거기가 깔끔하게 안 쏘죠. 이해하시죠? 끝부분에 이렇게 맞추는 거야. 그 다음에 이쪽은 어떻게 하죠? 대각을 쳐야 돼요. 이렇게 커팅을 해서 또 45도. 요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싱을 만들어 준 거예요. 보이지 않을 만큼만 얘를. 그리고 이렇게 훨씬 빠르죠. 다른 것들은 사실 됐죠? 아까 그 방법보다는 빠르죠. 근데 저 방법을 선택할 경우가 있고 이 방법을 선택할 경우가 있어요. 크기에 따라서. 그리고 다시 비껴치기 하시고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헤라로 한번 문질러주고, 붙여서 문질러주고 여기. 그 다음에 공간이 여기는 많이 있기 때문에 칼을 이렇게 쓸 거예요. 공간이 없으면 이렇게라도 쳐요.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커팅을 이렇게 한번 올려서 살살 잡고 가운데 해서 이렇게 기포가 생기네요. 기포는 뭐 한두 개 생기는 건 개의치 마세요. 그래서 헬트질을 잘 해줘요. 그리고 여기는 이만큼 밑으로 해서 커팅을 한번 해주시고, 여기도 비껴치기 넘겨주고, 기포가 생긴 부분은 살짝 칼집을 내서 기포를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겠죠. 이쪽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쓰라친다 그랬죠? 제가 앉은 김에 여기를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칼도 조금만 빼야 돼요. 깊이가 작기 때문에. 그래서 슬라를 한 번에 최대한 삐뚤지 않게 이렇게 이 크기만큼 여기도 그대로 도려내주면 돼요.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크기가 좀 크게 잘랐네요. 하고 이 부분은 꺾어서 넘어갈게요. 여기에 골이 하나 있어요. 골이 어떤 팀들은 이 골을 살리라는 팀이 있고, 어떤 팀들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라는 팀이 있어요. 살리라면 살리고 넘어가라면 넘어가면 돼요. 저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이쪽에서 어차피 여기는 대각을 칠 거잖아. 이렇게 여유가 있으니까 이 끝에서 이런 식으로 한번 쳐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넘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잘 보세요. 여기가 지금 요렇게 레일 구멍이 있어. 요거는 그대로 오려주면 돼요. 보세요. 그대로 가운데로 한번 칼을 넣으면 이쪽도 넘어가고 이쪽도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그럼 여기를 너무 시간 걸리지 마시고 그대로 그냥 칼을 조금만 빼고 이런 식으로 오려줘요.
그다음 밑에는 커팅하고 쓰라치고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밑에는 커팅하고 그리고 한 번씩 조금 눌러주는. 옆에는 이제 제가 쓰라친다고 그랬죠? 그리고 쓰라치고.